옛날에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카자흐스탄에서 온 디나라입니다. 네, 카자흐스탄은 아시다시피 유목 생활을 하, 하셨던 민족이라 이렇게 멋있는 성들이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그래서 여기 산지 십 년이 됐는데 처음으로 예, 어, 어, 한양도성에 와봤는데요. 여기 십사 기 때, 조선 때죠. 이때는 이만 명을 동, 동원, 어, 동원을 해가지고 십팔 킬로미터 이렇게 멋진 성을 만드셨다고 합니다.
일단은 더 가져가세요.
아.
인왕산에 진짜로 호랑이가 많이 살았었다고 해서. 펀치 한번 해주세요, 펀치!
이렇게 한양도성은 우리 선조들의
신생 부여를 맡은 신부의
Анан барабыз.
아, мына башня турбайбы?
Не? Да?
Замок оставляет.
Я там была?
Вот. 공부 좀 먼저 했어야 되는데. <laughs> 어디로 왔는지. 서울 성곽 지붕틀에서 돌, 돌에서 어, 편불을 보았네. 흉상에 위에 올려 세운 성돌들은 좌우가 서로 다르다. 금세기의 성돌은 비교적 낮고 납작하게 생겼는데 십오 세기 세종의 근데
응.
어, 여기 기둥이, 기둥이 있었대요.
음,
흔적들이 남아있어요. 여기 성벽을 할, 성벽을 쌓을 때 임시로 나무 기둥을 박았던 구 학년까지 그 아이들이 공부하는 그거 교재를 공부를 해서 지금 사월 달에 이제 시험을 보거든요.
음, 음, 음,
<laughs> 그래서 역사는 제일 힘들어요.
음. 음.
Сейчас Намдэмун, Тонгдэмун, вот это есть, вот, вот эти стены там остались, вот, вот так чуть-чуть части, частями остались, остальные все развалились во время.
시장이다. 반갑소.
сәлеметсіз бе?
이웃?
뭐 본인 나라 말로?
네, сәлеметсіз бе? <laughs> 카자흐스탄, 중앙아시아.
멀리서도 오셨구만.
<laughs> 네.
남원에서 오는 게 제일 먼 줄 알았더만. 여기가 더 멀었어.
네. <laughs>
재밌게 놀다 가시오.
네, 감사합니다.
춘향이와 닮아가지고. 저기 전하께서도 오시니 놀다 가시오.
어, 네. <laughs> 조선이라고 알고 있는데 자세한 내용을 알 수 있나요?
네. 아, 한양도성. 여기 오실 때 혹시 성벽 보셨나요? 이 돌, 이거 돌 같은 게, 어, 밑에, 제일 밑에 기반층을 이제 조선을 세우신 태조 이성계가 세웠고, 그 위에 집안을 보시면 다시 모양이 달라지는데, 다시 재건축을 했는데, 그때 건축한 사람이 세종대왕이 다시 재건축을 했고, 그리고 제일 위에 보시면 제일 마지막으로 다른 부분이 숙종대왕께서 재건축하셨습니다.
네, 벽, 네, 성, 네, 네. 아, 네, 전하께서 직접 설명을 하니까 정말 <laughs> 뿌듯하네요.
아, 저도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순간이 영광입니다.
네, 직접 네, 멀리서 왔거든요.
어디서 오셨?
정말 같이 만나러 <laughs>
<laughs>
만나기 위해서.
어디서 오셨어요?
네, 중앙아시아.
아, 중앙아시아요?
네, 어, 어느 나라에서 온 것 같아요? <laughs> 중앙아시아.
중앙아시아.
<laughs> 러시아 밑에 있는 나라인데요.
음, 러시아 밑이에요?
네.
어, 제가 나라를 좀, 카자흐스탄?
카자흐스탄. 카자흐스탄에서 왔어요.
어, 놀러 오신,
네, 아니요, 저는 여기 살고 있어요.
아, 살고 있어요. 어디서?
노원구에서.
아, <laughs> 어, 그, 계속 이제 이렇게 나가시, 나가셔서 올라가시면 저기 남산 타워 갈 수 있는 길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산책로 좋으니까 한번 즐기다 가시면 좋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 쳤어요, 지금 우리. 지금 아직 안 쳤죠?
Самое главное, это хорошо. Потому что если бы сейчас меня так дергали, я бы, наверное, ушла.
사람이 없.
жаным.
Любим попридоль.
네, 사람이 없어야 돼요. 사진 찍자, 사진. 까먹어요, 어, 십사 세기 때, 조선 때 있죠? 그때는 어, 이십만 명을 동원을 해가지고 십팔 점 육 킬로미터를 구십팔 일 안에 만들었다 합니다. 되게 멋있지 않아요? 여기 한번 보세요. 와, 배경이 정말 좋아요. Сәлеметсіздер ме? Халайық, мен осы қазір Намдемун деген жерде, 한양도성 деген жер бар. Осы жерге келіп отырмын. Мынау қабырғаны көріп тұрсаңыз, бұл баяғыда болған он төртінші ғасырда шекара болған дейді. Осы шекараны қайтадан қалпына келтіріп, тоқсан сегіз күн арасында, тоқсан сегіз күн ішінде он төртінші ғасырда жиырма екі жүз мың адам адамның арқасында осындай он сегіз километр шекараны салған дейді. Керемет, та көріністі қараңызшы. Қазір.
Жакшы көрөм.
사랑합니다.
한양도성 жакшы көрөм.
사랑합니다. 빵, 빵
빵 한 조각 먹으시오.
이거
Первее подняться.
사진.
Я пошла. Раз, раз выпендрился до конца.
아, рекламаларды көресіздер.